테슬라 모델 Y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전기 SUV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 Y는 codename 주니퍼, 주니퍼로 알려져 있으며 외관 디자인과 내부 사양에서 상당한 업그레이드를 선보였습니다. 외관에서는 전면부의 전체 너비를 아우르는 엘이디 라이트 바가 추가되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이 디자인은 사이버트럭이나 로보택시를 연상시키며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높여 주행거리를 약 이십 마일, 약 삼십이 킬로미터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새로운 휠과 타이어 패키지는 주행 중 소음을 줄이고 승차감을 향상시켜 더욱 쾌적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십오 점 사 인치 메인 터치스크린과 함께 팔 인치 후석 디스플레이가 추가되어 탑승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통풍 시트와 전동 reclining 기능이 있는 이 열 시트, 그리고 향상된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프리미엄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스텔스 그레이, stealth grey와 glacier blue, glacier blue와 같은 새로운 외장 색상이 추가되어 소비자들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dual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되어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사 점 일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으며 최대 주행거리는 더블유엘티피 기준 약 오백칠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한 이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을 지원하여 십오 분 만에 약 이백육십오 킬로미터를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주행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한국에서 알더블유디 모델이 약 오천이백구십구만 원부터 시작하며 정부 보조금을 적용하면 약 사천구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출시된 이전 모델보다 약 칠백만 원 저렴한 가격으로 테슬라는 보조금 기준인 오천삼백만 원 이하로 가격을 책정하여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테슬라는 또한 자율주행 기술 분야에서도 큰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부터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모델 Y를 기반으로 한 로보택시 시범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며 초기에는 약 십 대의 차량이 운행될 계획입니다. 이 차량들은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인간 감독하에 지정된 지역에서 운행될 예정입니다. 향후 몇 달 안에 천 대 이상의 로보택시를 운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미국 전역에 백만 대 이상의 자율주행 차량을 배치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은 테슬라의 미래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며 투자자들은 로보택시 사업이 테슬라의 수익성과 기업 가치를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캐시 우드의 아크 인베스트는 테슬라의 주가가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천육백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며 그 대부분이 로보택시 사업에서 비롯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모델 Y가 수입차 시장에서 이천삼십팔 대 판매되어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는 테슬라의 강력한 브랜드 파워와 소비자들의 높은 관심을 반영합니다. 또한 테슬라는 한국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마케팅 전략과 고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형 테슬라 모델 Y는 디자인, 성능, 기술력 등 모든 면에서 진화를 거듭하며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테슬라의 혁신적인 행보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